난 뉴욕에서 사는 사람인데 한국의 겨울 날씨는 진짜 빌어먹을 정도로 지옥 같은 날씨라고 할 수 있어. 한국을 4번이나 가봤지만 아직도 적응하지 못하고 있지. 한국을 갈 예정이라면 긴 패딩을 준비하는 게 좋을 거야. 특히 바람을 조심해야 해. 한국의 겨울 날씨에 대한 한 외국인의 댓글 반응이었습니다. 며칠 전 해외 커뮤니티에는 한국의 겨울 날씨와 관련된 재밌는 글이 하나 올라왔습니다. 한국으로의 이민을 고민 중이라는 캐나다인이 올린 글이었는데요. 그는 한국의 겨울이 얼마나 추운지에 대해 질문하면서 아무래도 캐나다에 살고 있다 보니 캐나다보다 추운 나라는 없을 거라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한국을 경험한 적 있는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한국의 겨울은 끔찍할 정도로 춥다고 말해 이런 글을 올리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의외로 많은 외국인들이 한국은 그렇게 추운 나라가 아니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늦가을이나 겨울에 한국 여행을 왔다가 큰코 다치는 경우도 자주 생기곤 하죠. 실제로 한국을 직접 경험한 외국인들이 모두같이 한국의 겨울 날씨를 끔찍하게 생각한다고 합니다. 한국보다 훨씬 겨울 기온이 낮은 나라에서 온 사람들마저 말이죠. 반대로 한국인들의 경우 한국의 겨울이 추운 건 맞지만 항상 눈이 오는 캐나다나 기타 다른 지역들이 훨씬 더 추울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도대체 외국인들이 한국의 겨울 추위를 이토록 끔찍하게 생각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건 바로 바람과 습도 때문이라고 합니다. 한국은 캐나다처럼 눈이 많이 오는 곳도 아니고 길이 항상 얼어있는 것도 아니지만 한겨울에는 매우 건조하고 차가운 바람이 불어와 체감 추위는 더 크게 느껴지는 것이죠. 기온은 그렇게 낮지 않지만 일명 칼바람이 피부를 파고드는 걸 느끼는 순간 한국의 겨울 추위에 경악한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해외 커뮤니티에서 겨울에 한국을 갈 예정인 외국인들에게 꼭 추천하는 게 있으니 그건 바로 롱패딩이었습니다. 사실 롱패딩에 대한 외국인들의 인식은 처음에는 조금 부정적이기도 했습니다. 한국에서는 겨울만 되면 모든 사람들이 검은색 롱패딩을 입고 길가에 서 있는데 마치 까마귀 떼 같다고 말이죠. 어느 순간부터 한국에서는 겨울만 되면 여기저기서 롱패딩이 등장하기 시작했고 이제는 겨울 유니폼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필수품이 되어가고 있는데요. 의외로 해외에서는 아무리 추운 지역이라도 한국인들처럼 롱패딩을 그렇게 입지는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롱패딩을 입고 길가에 서 있는 모습은 처음에는 낯설게 느껴지는 것이죠. 그런데 막상 한국의 칼 같은 겨울 추위를 경험하게 되면 롱패딩의 소중함을 알게 되고 한국에서 겨울을 지내는 외국인들은 필수적으로 롱패딩을 하나 장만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편의점이나 마트 등 주변 어디에서나 구할 수 있는 핫팩 역시 꼭 준비하라고 당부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해외 네티즌은 한국의 겨울이 더 춥게 느껴지는 이유는 밤에 활동하는 시간이 더 많기 때문이라고 분석하기도 했습니다.
캐나다의 경우 겨울이면 밖에서 활동하기보다는 거의 대부분의 시간을 집에서 보내서 추위를 크게 느낄 시간이 없지만 한국인들의 경우 워낙 밤에 할 것도 많고 치안도 좋다 보니 겨울에도 밖에서 지내는 시간이 많아 더 춥게 느껴진다는 내용이었죠. 실제로 캐나다나 러시아 등 겨울 추위가 매서운 지역의 사람들은 겨울에는 저녁 6시 이후로 집 밖을 나갈 일이 거의 없다고 합니다. 일하는 시간 아니고서는 웬만하면 집에서 모든 시간을 보내는 것이죠. 하지만 한국인들은 폭설이 와도 밖에서 저녁을 먹고 커피를 한잔하는 모습은 외국인들에게 충격으로 다가온다고 합니다. 이와 관련해 원어민 강사로 한국에서 5년째 지내고 있다는 미국 여성은 한국의 겨울을 두고 이렇게 말하기도 했습니다. 한국의 겨울은 기온이 중요하지 않다. 반도 국가라서 그런지 차가운 바람이 한번 불기 시작하면 뼛속까지 시리다는 게 어떤 기분인지 알게 만들어주지. 하지만 그런 추위 속에서도 한국인들은 절대 집에만 있지 않아. 많은 나라를 다녀본 건 아니지만 아마 한국인들처럼 겨울 활동량이 많은 사람들은 절대 없다고 확신할 수 있어. 그들은 날이 추우면 따뜻한 음식이 먹고 싶다며 밖으로 나가고 폭설이 내리면 분위기 좋은 카페에 가고 싶다고 주말에도 집 밖을 나가곤 해. 처음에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었지만 지금은 나도 그렇게 살고 있지. 사실 겨울철 인구 활동량이라는 통계는 있지도 않고 측정하기도 불가능하지만 수많은 외국인들은 이처럼 한국인들의 겨울 활동량이 제일 많을 것이라 생각한다고 합니다. 물론 한국인들도 추운 겨울에는 집 밖으로 나가는 활동이 많이 줄어들긴 하지만 생각해보면 겨울이라고 해서 캐나다인들처럼 몇 달 내내 집에만 있는 경우는 거의 찾아볼 수 없죠. 그래서 오히려 한국의 겨울이 그렇게 춥지 않다 생각하고 오는 외국인 여행객들도 많다고 합니다. 드라마나 유튜브 등에서 한국인들의 겨울 모습을 보고 있으면 정말 활기차기 때문이죠. 그리고 일부 외국인들은 한국의 온도를 체험하고 싶어 일부러 겨울에 한국 여행을 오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해당 글이 올라오자 한국에 관심이 많은 외국인들은 저마다 한국의 겨울에 대해 재밌는 반응을 보여주고 있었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캐나다인이 올린 한국 겨울 날씨 질문에 대해 해외 네티즌들은 어떤 반응을 보여주고 있는지 자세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난 캐나다의 겨울이 얼마나 추운지는 몰라. 근데 오스트레일리아 사람인 나는 지금 한국은 10월이지만 엉덩이가 얼어가고 있다는 걸 말해주고 싶네. 그래도 한국의 겨울이 캐나다 대초원의 겨울보단 더 습하다고 생각합니다. 대신 한국의 건물은 단열성이 좋지 않고 로비 난방이 부족해 더 춥게 느껴지죠. 캐나다는 내부에 있으면 무조건 따뜻하고 한국과는 달리 내부와 외부 단열이 확실하기 때문입니다. 이건 너 말이 맞는 것 같아. 대초원을 잊고 있었어. 난 헬리팩스 같은 것만 생각했지.
한국의 실내 난방이 부분적으로 이루어진다는 건 동의해. 한국 화장실은 그야말로 엉덩이가 다 얼어버릴 것 같거든. 온도보다 습도가 낮기 때문에 캐나다 겨울보다 춥게 느껴지지. 하지만 한국인들은 수천 년 이상 이를 겪었기 때문에 문제없이 잘 견뎌. 산꼭대기에 있는 군사용 초소에서 느끼는 살인적인 추위만 아니라면 말이야. 밴쿠버보다 더 추운 곳에 살았다면 한국의 겨울은 괜찮을 거야. 난 앨버타에서 태어나서 그런지 서울의 겨울은 따뜻하게 느껴져. 한국의 겨울을 지내기 위해서는 롱패딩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롱패딩 하나만 있으면 어디에서 살다 왔더라도 한국의 겨울을 무사히 넘기는 데는 큰 무리가 없을 거예요. 눈이 많이 오거나 눈보라가 날리고 그러지는 않지만 그래도 준비하는 게 좋을 거야. 근데 캐나다에서도 롱패딩을 입는 거야? 멋지다. 난 뉴욕에서 롱패딩을 입은 적이 있는데 모두 미친 사람처럼 쳐다보더라고. 캐나다의 도시들이 서울보다 추울 수는 있지만 생각해야 될 게 캐나다인들은 겨울에 밖에서 활동하기보다는 집에서 거주한다는 걸 감안해야 해. 하지만 한국인들은 겨울에도 활동량이 많고 로비나 기타 공공장소에는 난방이 되지 않거든. 내가 말하고 싶었던 게 이거였어. 한국은 사무실이나 집안에만 딱 난방이 되고 화장실이나 복도 등 기타 공간의 난방은 부족해. 한국은 바람이 추위를 더 매섭게 만들어. 한국에서 칼바람을 경험했다면 바람이 추위를 얼마나 더 증폭시킬 수 있는지 깨닫게 되지. 근데 한국에 조금만 살아보면 한겨울에도 집에만 있는 건 어리석은 짓이라는 걸 바로 깨달을 수 있어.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할 수 있는 게 넘쳐나거든. 게다가 대중교통도 완벽해서 그렇게 춥지도 않아. 한국의 지하철은 정말 지하로만 다니면서 환승이 가능하다며? 그럼 날씨는 크게 상관없지. 추위와는 별개로 눈 오는 날 설악산이나 지리산 등반을 해보시는 걸 꼭 추천드립니다. 지구온난화로 많이 바뀌고는 있지만 한국은 아직 사계절이 있는 나라기에 겨울에도 여행을 해보면 또 다른 한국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이상으로 한국의 겨울 날씨에 대한 해외 반응 살펴보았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존크TV였습니다.